오전까지는 숙소에서 좀 일 좀 하다가 지금 이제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 구구가 찾은 대구 그 튀김? 튀김 요리집인데, 예, 포르투갈 음식이라고 숙소에서 한 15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응, 포르투갈 음식이래요.
걸으려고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한 15도, 18도? 살짝 쌀쌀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햇빛이 너무 좋으니까 걷기 좋아요.
와, 진짜 좋다. 어제 비 내려서 더 화창해진 건가? 아, 근데 숙소는 진짜 너무 춥지 않아?
진짜 숙소가 너무 추워서 그나마 전기장판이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틀으니까 잘 때는 괜찮았는데 와, 일어날 때 그 공기가 너무 차가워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해가 없으면 그늘엔 진짜 너무 추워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막이 같은 거 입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완전 메인거리인가 봐.
오, 여기 분위기 완전 좋은데? 와, 이거 봐. 아니, 근데 우리 여기로 가?
와, 아니? 아, 쟤 또 있다. 나는 이런 툭툭이랑 저런 고카 같은 게 도로를 돌아다니는 걸 유럽에선 처음 봐. 영국에도 없고 독일에도 없고 네덜란드에도 없고 좀
아, 진짜? 너 그랬던 것 같아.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여행 안 다닌 지가 꽤 됐으니까 다 도입된 거 아니야?
그 사이에 생겼다고? 아, 신문물이야 이게?
동남아에서 보고? 어.
<laughs> 볼트 기사님이 경고해 주시기를 주말에 관광객으로 위장한 소매치기가 많으니 조심해라.
어.
근데 확실히 오늘 진짜 아까 거리 봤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각별히 좀 우리 소지품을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
가방을 앞으로 매야 돼. 난리 났어.
<laughs> 재밌네.
<laughs> 근데 진짜 포르투는 바람이 많이 불어. 대박.
이거 안 입고 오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많이 머리 날리는 거 완전.
거의 바람 지수 아니야?
<laughs>
구구가 좋아하는 공차입니다.
버블티 좋아해요.
아, 저게 천주교 성당.
저게?
저기 있는 거. 아, 저 위에 전망대 있나봐. 올라갈 수 있게.
좀 낮아 보이는데 전망대 치고. 아, 이거 그거다. 인형춤. 와, 예쁘다. 아줄레주. 배고파? <laughs> 배고프다고 와이프를 내팽겨치고 가냐? 너, 야, 아, 여긴가? 오, 마침 오픈했어요.
딱 맞췄네? 저희 첫 번째 손님이에요. Obrigado.
Obrigada.
Hello.
Iscas, okay, goldfish, and the fried pork steaks.
Okay.
Okay, enjoy.
Okay. Thank you. Cheers.
Tomato, Codfish, pork.
한번 먹어봅시다. 일단 밥이 있는 거 자체는 합격. 오, 대구 튀김이에요.
대구튀김. 포르투갈 전통 음식이라고 합니다.
뭔가 담백해. 부드러운데?
맛있다. 안 짜. 어? 가스가 있어.
스테이크 잘라줘야 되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잘려져 나와요. 약간 오묘한데?
우리가 아는 그런 소스가 아니야?
이게 소고기가 아니라 돼지고기 스테이크잖아.
응. 발사믹 맛이 나.
발사믹 맛이야?
응. 아닌가? 약간 와인 맛이 나기도 해.
이 감튀는 좀 반전이다?
왜?
이 감튀가 폭신폭신해요.
튀김이 아니야? 아, 근데 나 이거 <laughs> 돼지고기 먹다가 취하겠는데? 와인 향이 너무냐?
그리고 이게 대구에 살만 있는 게 아니라 반죽을 했네.
응.
대구랑 약간 그런 밀가루랑 야채를 반죽해서 튀긴 덩어리예요.
나 음식들이 다 되게 심심하고 괜찮아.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 Thank you. 화장실 가려고 내려갔더니 이렇게 밖에도 자리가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있어?
햇빛. 지금 건물이 밝으니까 비쳐.
그러니까 이게 너무 희어. 같이 눈뽕. <laughs>
설마 렐로서점 들어가는 줄이야?
이거 렐루야? 렐루 서점 들어가는 줄이 이렇게 길어요.
지금 저쪽까지 줄 서 있어. <laughs>
아침 일찍 가거나 해야 되는 건가? 아, 주말이지 오늘.
주말이야.
원래 평일에 가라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우리 포르토에 주말에밖에 안 있어서. 아, 렐루 서점은 아쉽게도 못 가게 됐네요. 저희는 이 줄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요.
저희는 줄 서는 여행은 하지 않습니다. 다음 목적지 가시죠. 다음 목적지 어디야 근데? 여러분 서점 가려고 이렇게 줄 서는 거 보셨어요? <laughs>
역시 해리포터 팬들이 많아. 이 성당은 무료 아닙니까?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 봐.
우리가 유럽을 많이 다닌다고 성당을 또 볼 거라고 막 그냥 지나쳤지만 이러다가 성당 하나도 못 볼 수도 있어요.
저 위에 사람이 있네. 전망 볼 수 있나봐.
전망대? 어디?
저 위에. 설마 아까 그 타워가 가는 게 8유로인가?
포르투에 그냥 길을 가다 보면 있는 모든 건물들 너무 예쁘죠?
성당. 스타벅스 갈래?
그래, 가자. 저희가 유럽 온 지 일주일 만에 스타벅스를 찾았네요.
아, 시티컵 있다.
뭐?
포르투갈, 포르토.
과연 어떻게 썼을까?
과연 어떻게 써져 있을까? 주연, 주연.
해외 나와서 스타벅스를 가는 이유는 알고 있는 그 맛을 찾기 위해서지. 실망시키지 않는 그 맛. 그지?
맛있어.
그리고 이렇게 시원하게 얼음까지 빵빵 넣어주는 아메리카노는 스벅에서밖에 못 찾지. 솔직히 리스본에서는 뭔가 관광지 왔다는 느낌은 안 들었었거든?
아.
근데 포르토 오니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나.
어, 맞아.
훨씬 관광객들이 많아 보여.
어. 주말이라 그런 거 아니야? 근데 확실히 사람이 많은 것 같긴 해. 아, 하늘이 예쁘니까 그냥 다 그림입니다.
굉장히 로컬해 보이는 동네인데 여기?
진짜. 관광지랑 동떨어진 느낌이야.
여기가 성당 후문 느낌인데?
그러게. 위로 올라가 보자. 좋을 것 같아.
그냥 걷다 보니까 지금 대성당 뒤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 쪽길이 하나 있는데 계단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오르며 찍는 포르투의 전경입니다. 순례자의 길 표시예요. 정말 한 번쯤 와볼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너무 평화로워 보인다.
평화로워. 지금 여기 대성당 올라오는 길에 그 초입부터 해가지고 구구가 지금 배터리 관리를 못 해가지고 영상이 날라갔어요.
이봐, 또 내 탓. 배터리 관리를 못 해가지고.
그럼 내 탓이야.
와,
<laughs> 아니 내 탓이냐고.
진짜 이래서 여행지에서 싸우나 보다.
<laughs> 아니 내 탓이냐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시 저기까지 가서 다시 찍고.
나의 노력을 지금 폄하하다니.
괜찮아, 괜찮아. 편만하니 편한 적 없어요.
내가 지금 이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내기 위해서 얼마나
근데 여러분들께 이런 있는 모습 그대로 이 풍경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포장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눈만 돌리면 포토스팟이에요, 여러분.
오세요, 포르토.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발걸음을 <laughs> 뗄 수가 없어. 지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사진 찍고 있잖아요. 간다, 다리.
기차.
아니, 이거 올랐다고 또 힘들어. 운동 부족입니다. 와우.
새 소리 나. 여기 새가 있나?
아, 하르딘 모로.
아, 사람이었어. <laughs> 아, 이건가 봐. 오, 예쁘다. 미쳤다. 와, 갈매기 하나 날아다니고.
근데 또 배는 또 왜 이렇게 old style이야?
이 동루이스 다리는 처음에 이거 완공될 때 흉물스럽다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에펠탑이랑 비슷하죠? 근데 지금은 최고의 관광 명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차가 지나가는데 이걸로 하나로 사람 다니는 길하고 열차 길하고 분리가 되어 있어요. 다들 함께 감상하시죠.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동루이스 다리 하나면 포르투는 끝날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 5분도 안 되는 <laughs> 그 다리를 한 15분째 죽치고 있는데 <laughs> 날씨만 따라준다면 진짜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바람 때문에 머리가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아.
저기 뭐야?
뭐야 이거. 경사대로 막
약간 엘리베이터 같이 올라가는 푸니쿨라가 있네.
푸니쿨라가 이렇게 경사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야? 오.
안녕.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왔어요. 텔레페리코. 텔레페리코가 뭔데요?
케이블카요.
아, 내가 좋아하는 베넨제리스가 있었어.
과연 우리는 얼마나 있을까? 2.8유로? 1, 2.
2.8유로는 될 것 같은데? 나눠 먹자 그럼.
그래.
You can pay also by card if you.
아, 야?
아, 예.
<laughs>
<laughs> Fast, yes.
아이스크림 get 했습니다.
우리 어디 앉지?
저희 전망이 좀 보이는 곳으로 가자. 아, 근데 공원 너무 이쁘다.
아, 내 돗자리 갖고 왔어야 되는데. 내 돗자리가 훨씬 큰데 누울 수도 있는데.
제가 구구랑 입맛이 다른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 아이스크림. 그거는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꾸덕꾸덕하고 엄청 달아요. 매그넘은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후. 여튼 저희는 이제 공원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좀 쉬다가
돗자리 깔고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서 저 보여요. 좋다.
햇빛 가리개.
<laughs>
포르투에서 유명하다는 그 에그타르트 맛집을 부수러 가는 길입니다. 힙한데 힙해?
아, 진짜 날씨.
지금까지 본 버스커 중에 제일 힙해.
오, 진짜 여자 같아.
약간 여자 같아.
아니, 여기 동물왕국이에요, 동물왕국. <laughs>
상벤투역은 들어가야 돼. 안 타더라도.
들어가야 된다고?
여기에 그 아줄레주가 엄청 멋있게 있잖아.
아, 이 역이야?
응.
오, 좀 리서치 좀 하셨나봐요? 어딨어, 어딨어, 아줄레주.
어, 여기 아닌가? <laughs>
이게 그 아줄레주예요?
아줄레주.
여러분, 정확히 알아보고 와야 돼요. 안 그러면 몸이 고생한다고요.
상벤투역이 기차역이었어요. 이건 메트로고.
쌍뱅투 지하철역이랑 기차역이랑 같이 붙어 있는데 뭐 기차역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여기 안에 아줄레주 장식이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저희도 어떻게 생겼는지.
오, 벌써 보인다.
오,
와,
우와, 대박. 여기 너무 이쁜데?
진짜. 여기 왜 민호라고 써있는 것 같냐?
한국인이 지었나봐.
엥?
이따가 저녁 먹을 거를 여기서 살까?
이따가? 만테이가리아 드디어 왔습니다.
당을 충전하러 왔어요. 여기가 포르투에서 유명한 에그타르트 맛집이라고 해요. 여기가 만테이가리아라는 에그타르트 공장이랑 그 에그타르트 샵이랑 더 커피하우스라는 커피숍이랑 같이 합니다. 그래서 전 여기서 아메리카노를 한 잔 시켰고요. Obrigado. 바로 나왔어요. 여기서 주문을 하고 그러면 두 개를 주고 요거를 가지고 여기 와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개당 1.2유로, 6개짜리는 7.2유로. 담배 피러 나왔어.
와.
따단. 시그니처 커피가 따로 메뉴에 없고 그냥 시그니처 커피가 뭐냐 그러니까 아메리카노 single blend라고 있대.
아,
근데 왠지 산미가 좀 있는 커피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고생했어요. 내가 지금 마셔봤는데 딱 우리 스타일이야.
아, 그래?
응.
냄새만으로 안다고?
마셔봤다니까?
아, 마셔봤다고?
어. 이거지?
맛있다. 커피 맛있다. 자, 포르토의 첫 에그타르트 과연 맛은 어떨까요? 와, 너무 잘 어울려. 미쳤다. 파브리카 다 나타, 파스테이스 데 벨랑, 만테이가리아 세 군데서 에그타르트를 먹었는데 1번은 파스테이스 데 벨랭이고 2번이 여기 만테이가리아고 그 다음에 3번이 나타, 파브리카 다 나타. 그거는?
나도.
똑같아?
어. 벨렘이 제일 맛있었어.
벨랭은 약간 넘사벽 느낌이고 벨랭은 좀 진짜 그냥 뭔가 이게 바로 에그타르트다 하고 꽉 찬 느낌이었고 여기는 좀 부드러운 느낌인데 그리고 좀 이것만 먹으면 솔직히 달 것 같거든?
넘사벽. 맞아, 맞아.
근데 아메리카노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렸어.
응. 맞아.
그래서 이 둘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파브리카 다 나타는 좀 밀려났어. 그게 우리가 처음 먹은 에그타르트이긴 했잖아.
맞아.
심지어 막 그때 코메르시 광장에서 바다 보면서 막 분위기 좋게 먹었는데도 밀려났어.
아, 이제 바로 나와서 시장 가나요?
Oh yeah, sure, of course.
Sure.
No problem.
Have a good day. Oh my god 하는데?
들었어? <laughs>
역시 photographer 한 와니를 알아본 사람은 운이 좋은 거죠? 아어. 12시까지 한다며.
아니, 구글에 12시까지라고 썼어. 오전 12시.
<laughs> 내가 시장 가고 싶댔잖아. <laughs>
메르카도 도 볼리아우 영업 중. 오전 12시에 영업 종료.
근데 진짜 저거 보고 싶었는데. 내일?
내일, 내일. 빵집 하나에 바로 꽂혀버렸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한번 가볼까요? 이 빵이 되게 노릇노릇하니,
그래서 여기 너무 맛있어 보여.
그래 줄도 많이 서 있어.
엄청 맛있어 보인다고요. 오늘 저녁은 이거예요.
Obrigado.
여기 그거 말고도 엄청 많은 이런 디저트가 있어요. 저희는 출입문에서 혹해가지고 저걸 골랐는데 여기 인기 진짜 많나 봐.
많다.
사람 계속 들어와. 간다 집으로.
아, 일로 한번 가서 꺾어야 우리 그 어제 갔던.
우리 콜 뭐야 그 탄산 사기로 했지?
방금 따뜻하게 데워서 사온 빵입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반 줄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햄이? 그럼 짜겠다.
응. 우려한 대로 조금 짜.
조금?
근데 막 못 먹을 정도로 짠 건 아니고, 일단 지금 목이 원래 마른 상태에서 <laughs> 먹어서 그런지.
아, 또 목이 안 넘어가? 원래 이게 마른 사람 특.